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뒷북이라고 생각하실지는 모르겠지만 어, 저는 조금 전에 알아서 저한테는 사실 속보입니다. 아, 오늘 주말이라 제가 정말 바쁘게 이것저것 하느냐고 이제서야 제가 뉴스를 좀 찾아봤는데 어, 러시아 용병기업 바그너 그룹의 수장인 프리고진이 빡쳐서 어, 지금 쿠데타를 일으켰다고 합니다. 갑자기 위화도 회군이 생각나는데 어, 이거 거의 뭐 지금 빈집털이 가는 느낌이거든요. 저는 신중하게 영상을 올리는 편이라 어, 뭐 이것저것 기사 많이 찾아보고 동영상도 많이 찾아봤는데 쿠데타 하러 가는데 군인들이 정말 막지를 않더라고요. 총 들고 그냥 가만히 있습니다. 거의 뭐 무혈 입성을 하는데 푸틴은 또 급히 나와가지고 뭐 배신자라면서 체포령을 또 내렸죠. 자, 근데 제가 보기에는 푸틴 표정이 굉장히 초조해 보였고 뭐 전문가들은 쿠데타 성공 가능성이 낮다고 얘기하지만 의외로 성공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어쨌든 뭐 성공 여부를 떠나서 푸틴 정권에 엄청난 위기가 찾아온 것은 분명하고 이로 인해서 러우 전쟁이 좀 빨리 종전될 가능성이 있지도 않을까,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어, 물론 반대로 불확실성 증가로 오히려 주가가 폭락하고 상황이 더 안 좋게 전개될 수도 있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내전으로 인해서 러우 전쟁이 빨리 종식되고 어, 이게 증시의 호재로 작용돼서 주가가 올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월요일에 증시가 위로 튈지 아래로 튈지는 모르겠지만 어, 불확실성이 하나 추가된 것만큼은 어, 사실인 것 같습니다. 뭐 주식하는 입장에서 뭐 그렇게 마음 편한 상황은 아니죠, 솔직히. 그렇지 않아도 지금 영국과 노르웨이에서 금리 영 점 오 퍼센트 올리고 또 파월이 나와서 추가로 금리 올릴 수 있다 재확인하면서 증시를 떨궜는데 걱정거리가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정말 마음 편하게 주식할 날이 단 하루라도 올까요? 어, 저는 그냥 그런 날은 없다고 생각하고 주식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마음이 편하거든요. 저는 이런 이슈가 터질 때마다 피터 린치의 명언을 항상 되새김질하곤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들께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걱정거리는 항상 존재합니다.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한 절대 벗어날 수 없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하는 것은 두렵고 걱정되는 일들이 항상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은 이런 걱정들을 다 내려놓고 좋은 기업을 보유하고 좋아지는 기업을 공부하는 것입니다. 투자의 성공 여부는 얼마나 오랫동안 세상의 비관론을 무시할 수 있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피터 린치의 명언이었고요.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